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드리프트 자세. 자, 우리 헬스장 같은 데 가시면 데드리프트 많이들 하실 거예요. 자, 마찬가지로 데드리프트 자세가 제대로 나오는지. 자, 엉덩이 뒤로 빼면서 허리 펴고 쭉 내리시는데, 자, 요 상태에서, 자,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상태에서 팔을 쭉 올렸을 때 내가 이렇게 굽어진다거나 자세가 흐트러지면은 안 됩니다. 체크를 하실 때 확실하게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가도 안 되고요. 여기서 엉덩이를 뒤로 쭉 뺀다는 느낌으로, 무릎을 구부리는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쭉 뺀다는 느낌으로 내 꼬리뼈서부터 머리 끝까지 일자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손을 쭉 올려보시면 요 동작이 잘 나와야 투구 동작에서 무너지는 현상이 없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내가 투수를 할 수 있는 몸 컨디셔닝 상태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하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. 자, 요거는 굳이 테스트 목적이 아니라 집에서 꾸준히 해주시면 유연성도 좋아지고 가동 범위도 좋아져요. 그래서 요런 동작들은 꾸준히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